한 남성이 영상통화 화면 속에서 달콤한 말을 속삭입니다. 잘생긴 외국인 사업가라고 했어요. 몇 달간 매일 연락하며 사랑을 고백했죠. 결혼하자는 말에 여성은 평생 모은 돈을 송금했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화면 속 그 얼굴은 가짜였어요. 인공지능으로 합성한 허상이었죠. 진짜 상대는 지구 반대편 어느 나라의 청년이었습니다. 이런 일이 매일 전 세계에서 벌어지고 있어요. 대체 어떤 나라에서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걸까요? 오늘은 세계가 경악하는 사기의 본고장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해외에서 사기당하는 피해를 분석하면 충격적인 결과가 나와요. 특정 국가 한 곳에서 발생하는 피해가 전체의 거의 5분의 1에 달합니다. 세계 최대 무역국인 나라보다도 훨씬 높은 수치예요. 어떻게 이게 가능할까요? 그 나라 사기꾼들의 창의력은 정말 상상을 초월하거든요. 가짜 연인으로 접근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중앙은행 관계자를 사칭하며 천문학적인 금액을 언급하는 고전적인 수법까지 다양합니다. 놀라운 건 똑같은 패턴을 수십 년째 써먹는데도 아직까지 전 세계에서 속는 사람들이 나온다는 거예요. 여기서 반전이 있습니다. 이 나라가 단순히 가난해서 사기를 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아프리카 대륙에서 경제 규모가 가장 큰 나라예요. 검은 황금이라 불리는 자원의 매장량도 세계 10손가락 안에 들어갑니다. 엄청난 부국이에요. 그런데 왜 사기의 본고장이 됐을까요? 이 역설이 정말 흥미롭습니다. 나이지리아의 정체성은 완전히 모순덩어리예요. 사기꾼의 나라라고 불리면서 동시에 아프리카의 거대한 희망이기도 하거든요. 인구가 2억이 훌쩍 넘어서 현재 세계에서 손꼽히는 인구 대국인데 앞으로 수십 년 뒤에는 미국까지 제치고 세계 상위권에 진입할 예정이에요. 평균 나이가 20살도 안 되고 한 가정당 아이를 67명씩 낳습니다. 우리나라와는 완전히 다른 차원이죠. 그런데 이 나라는 자원 때문에 완전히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요. 세계적인 산유국이면서 정부 수입의 대부분을 그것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정말 황당한 일이 벌어져요. 원유는 수출하면서 정작 정제된 연료는 수입해야 한다는 겁니다. 산유국이 주유소에서 쓸 기름을 외국에서 사온다는 게 말이 됩니까? 정제시설이 여러 곳 있는데 전부 멈춰 있어요. 만들어 놓고 제대로 돌리지를 못하는 거죠. 더 기가 막힌 건 송유관 절도예요. 전체 생산량의 상당 부분이 도난당합니다. 사람들이 관에 구멍을 뚫고 원유를 빼가는데 이 과정에서 폭발 사고가 끊이지 않아요. 그럼 훔친 걸로 뭘 하냐고요? 드럼통 몇 개 놓고 직접 정제를 해요. 불법 간이 시설을 만드는 거죠.
주말마다.
부업으로 이런 일을 하는 직장인들도 있습니다. 쓸만한 건 뽑아내고 나머지는 강에 버려요. 환경오염은 상상을 초월하고 화재 사고는 일상이에요. 완전한 무법지대입니다. 이런 상황을 보다 못해 나선 사람이 있어요. 그 나라 최대 재벌이 천문학적인 돈을 들여서 대륙 최대 규모의 정제시설을 지었습니다. 기술적으로는 세계 최고 수준이에요. 40층 건물 높이의 거대한 시설인데 이론상으로는 어디 내놔도 뒤지지 않을 고품질 제품을 뽑아낼 수 있어요. 하지만 과연 제대로 돌아갈까요? 이 나라의 역사를 보면 뭔가를 짓는 것과 운영하는 것은 완전히 다른 문제거든요. 엄청난 자원과 잠재력을 가지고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는 나라. 대체 어떻게 이런 나라가 만들어진 걸까요? 대륙 최대 경제국이면서 동시에 전 세계 사기의 메카가 된 이 기묘한 곳의 비밀. 지금부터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나라가 얼마나 복잡한지 먼저 보여드릴게요. 민족이 250개나 됩니다. 언어는 500가지가 넘게 쓰이고 있어요. 종교는 두 개가 거의 반반으로 나뉘어 있습니다. 한쪽은 이슬람, 다른 쪽은 기독교예요. 이런 미묘한 균형이 얼마나 위험한지 상상이 되시나요? 차라리 한쪽이 압도적으로 많으면 문제가 덜해요. 거의 비슷하니까 끊임없이 주도권 다툼이 벌어지는 거죠. 북쪽은 한 종교가 주류이고 남쪽은 다른 종교가 대세예요. 중간 지대에서는 갈등이 끊이지 않습니다. 큰 민족 몇 개가 전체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나머지 수백 개 소수 민족들이 각자의 말과 문화를 가지고 살아가고 있어요. 하나의 나라라고 부르기엔 너무 복잡한 구조죠. 그래서 공용어가 옛 지배국의 언어인 영어예요. 하지만 시골에 가면 영어는 전혀 안 통합니다. 다들 자기 부족말만 써요. 이런 복잡함 때문에 끊임없이 내부 갈등에 시달려 왔습니다. 한때 동쪽 지역이 독립을 선언하면서 끔찍한 내전이 벌어졌어요. 3년 동안 수백만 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굶어 죽는 아이들 사진이 전 세계에 퍼지면서 충격을 줬죠. 이런 혼란 속에서 사기 문화가 뿌리를 내렸어요. 전쟁과 혼란 속에서는 당장 살아남는 게 우선이니까요. 내일 죽을지도 모르는데 도덕이 무슨 소용이야. 일단 오늘을 살자. 이런 생각이 사회 전체에 퍼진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 자원이라는 변수가 더해지면서 상황이 더 복잡해졌어요. 어떻게 사기 문화가 이렇게까지 깊이 뿌리내리게 됐는지 이해하려면 과거로 돌아가야 합니다. 세계를 뒤흔든 에너지 위기가 터졌을 때 이 나라에는 갑자기 엄청난 돈이 굴러 들어왔어요. 하루아침에 벼락부자가 된 거죠. 정부 금고에 돈이 넘쳐났고 사람들은 드디어 선진국 대열에 합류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첫 번째 실수가 시작됐어요. 갑자기 생긴 돈으로 뭘 했냐면 수입을 엄청나게 늘린 겁니다. 자동차부터 가전제품, 심지어 식량까지 전부 외국에서 사왔어요. 왜 힘들게 만들어? 사면 되지. 이런 생각이었죠.
문제는 수입을 하려면 정부 허가가 필요했다는 거예요. 허가를 받으려면 어떻게 했을까요? 당연히 뒷돈을 썼죠. 뇌물을 주면 수입할 수 있고 수입하면 큰 돈을 벌 수 있었으니까요. 재미있는 일이 벌어졌어요. 뇌물 줄 돈조차 없는 사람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사기를 쳐서 뇌물 비용을 마련한 겁니다. 일단 어떻게든 돈을 만들자, 허가만 받으면 떼돈을 벌 수 있잖아. 이런 논리였죠. 이때부터 사기가 하나의 사업 모델로 자리 잡기 시작한 거예요. 돈은 많았지만 그 돈을 제대로 쓰는 방법을 몰랐던 거죠. 그런데 상황이 완전히 뒤집어진 시기가 있었어요. 자원 가격이 폭락한 거죠. 하늘 높이 치솟았던 가격이 바닥까지 떨어졌습니다. 하루아침에 경제가 박살났어요. 정부 금고는 텅 비었고 호황기에 벌여놨던 각종 사업들은 전부 멈췄습니다. 더 심각한 건 대학생들이었어요. 돈이 넘쳐나던 시절에 대학을 엄청나게 지었거든요. 우리도 이제 교육 선진국이 되자면서 우후죽순 만들었죠. 그 대학들에서 졸업생들이 쏟아져 나왔는데 경제가 망해버리니까 갈 곳이 없었어요. 영어도 잘하고 비즈니스도 아는 똑똑한 청년들이 갑자기 백수가 된 겁니다. 이들이 먹고 살기 위해 뭘 했을까요? 외국인들을 상대로 한 사기였어요. 영어를 할 줄 아니까 영미권 사람들을 노리기 쉬웠죠. 나는 국영에너지 회사 간부다. 나는 중앙은행 직원이다. 이런 식으로 접근했어요. 실제로 그런 곳에서 일할 수준의 교육을 받았으니까 그럴싸하게 들렸습니다. 이때 이 나라 특유의 팀플레이 사기가 탄생했어요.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여러 명이 역할을 나눠서 하는 거죠. 한 명은 회사 간부, 한 명은 은행 직원, 한 명은 정부 관료를 맡아서 피해자를 완벽하게 속이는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 여기에 또 다른 비극이 겹쳤어요. 내전의 상처였죠. 동쪽 지역이 독립을 선언하면서 3년간 끔찍한 전쟁이 벌어졌어요. 수백만 명이 죽었습니다. 특히 민간인 피해가 처참했죠. 굶주린 아이들 사진이 전 세계로 퍼지면서 충격을 줬어요. 전쟁 중에는 법도 질서도 없었습니다. 살아남으려면 뭐든 해야 했어요. 도덕이 밥 먹여주냐? 일단 살고 보자. 이런 생각이 사회 전체에 퍼졌어요. 전쟁이 끝나고도 이 사고방식은 그대로 남았습니다. 내일 또 무슨 일이 터질지 모르니까 오늘 챙길 수 있는 건 챙기자는 거죠. 자원 호황, 경제 붕괴, 그리고 전쟁의 트라우마. 이 세 가지가 합쳐지면서 독특한 사기 문화가 완성됐어요. 더 황당한 건 정부 차원에서도 똑같은 일이 벌어졌다는 겁니다. 고위 공무원들이 자원 수익을 빼돌리는 게 일상이었어요. 위에서 저러는데 우리가 뭐, 이런 생각이 퍼질 수밖에 없죠. 부패가 위에서 아래로 전염된 거예요. 나이지리아가 얼마나 복잡한 나라인지 좀 더 들여다볼게요. 민족이 250개라는 게 어떤 개념인지 상상이 되세요? 서울의 각 동네마다 다른 민족이 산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 중에서 큰 민족들만 봐도 북쪽의 한 그룹이 전체의 3분의 2, 서쪽의 또 다른 그룹이 5분의 1, 동쪽의 또 다른 그룹이 그보다 조금 적게 살고 있어요. 이 셋이 전체의 7할을 차지합니다. 나머지 3할은요? 200개가 넘는 소수 민족들이에요. 각자 다른 말을 쓰고 다른 전통을 가지고 있죠. 종교 문제는 더 심각해요. 북쪽은 이슬람, 남쪽은 기독교가 주류인데 비율이 거의 반반이에요. 이게 왜 위험하냐면 한쪽이 압도적으로 많으면 오히려 안정적이거든요. 비슷비슷하니까 서로 주도권을 놓고 끊임없이 싸우는 거예요. 실제로 종교 갈등이 끊이지 않습니다. 북쪽에서는 종교법을 적용하려 하고 남쪽에서는 반대해요. 중부 지역에서는 양쪽 신자들 간의 무력 충돌이 자주 벌어집니다. 수천 명이 죽는 참사가 몇 년마다 반복되죠. 더 복잡한 건 종교와 민족이 겹쳐 있다는 거예요. 북쪽 민족은 대부분 한 종교를 믿고 남쪽 민족들은 다른 종교를 믿어요. 그러니까 종교 갈등이 곧 민족 갈등이 되는 거죠. 저놈들이 우리 종교를 탄압한다와 저 민족이 우리를 차별한다가 뒤섞여서 상황이 더 꼬여요. 정치도 당연히 이 라인을 따라 나뉘어집니다. 북쪽 출신 대통령이 나오면 남쪽에서 불만이 터지고 남쪽 출신이 집권하면 북쪽에서 반발해요. 그래서 독특한 시스템이 있어요. 대통령을 북쪽과 남쪽에서 번갈아 내는 거죠. 하지만 이것도 완전한 해결책은 아니에요. 북쪽이라고 해도 민족이 여러 개고 남쪽도 마찬가지거든요. 서로 경쟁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국가 정체성이 제대로 만들어질까요? 어렵죠. 사람들은 나이지리아 국민이라기보다는 자기 민족이나 종교에 더 강한 소속감을 느껴요. 나라를 위해서보다는 우리 부족을 위해서, 우리 종교를 위해서라는 생각이 앞서는 거죠. 공무원이 돼도 마찬가지예요. 국가 전체 이익보다 자기가 속한 집단의 이익을 먼저 챙기게 됩니다. 자원 수익도 이런 식으로 나눠 먹어요. 검은 황금이 주로 남쪽에서 나오는데 북쪽 출신 정치인들이 그 돈을 가져가서 자기 지역에 쓰려고 해요. 남쪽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우리 땅에서 나는 건데 왜 저쪽에서 가져가냐고 분노하죠. 이런 갈등 때문에 남부 지역에서는 무장단체들이 활동하고 있어요. 송유관을 폭파하고 외국인 기술자들을 납치하는 일이 빈번해요. 정부는 테러리스트라고 부르지만 현지 주민들은 우리 것을 되찾는 투사라고 생각합니다. 관점에 따라 완전히 다르게 보이는 거죠. 이런 상황에서 일반 국민들이 국가를 신뢰할까요? 당연히 안 하죠. 어차피 정치인들은 자기 편만 챙긴다. 나도 내 가족과 내 부족만 챙기면 된다. 이런 생각이 퍼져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사기당하기 전에 남을 먼저 속이자는 문화가 자리 잡게 됐습니다. 사회 전체가 불신으로 가득 차 있으니까요. 이런 불신 사회에서도 먹고 살아야 하잖아요. 그래서 나이지리아 사람들은 정말 악착같이 살아갑니다. 특히 최대 도시를 보면 이 나라의 모순을 한눈에 볼 수 있어요. 인구가 1,500만 명이 넘는 거대 도시인데 정말 극과 극이 공존하는 곳이거든요. 한쪽에서는 아프리카 최대 규모의 비즈니스가 벌어지고 있어요. 나라 전체 경제의 3분의 1 이상이 이 도시에서 나옵니다. 고급 지역에 가보면 세계 어느 대도시와 견줘도 뒤지지 않는 마천루들이 솟아 있어요. 수백만 달러짜리 펜트하우스도 있고요. 최고 부자들은 정말 어마어마한 돈을 가지고 있습니다. 개인 비행기 타고 다니고 선진국의 별장 가지고 있고 자녀들을 세계 최고 대학에 보내요. 완전히 글로벌 상류층 수준이죠. 그런데 같은 도시 안에서 몇 킬로미터만 가면 완전히 다른 세상이에요. 바다 위에 판자로 지은 집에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하루에 2달러도 못 버는 사람들이 수백만 명입니다. 깨끗한 물도 없고 전기도 제대로 안 들어와요. 교통은 더 지옥이에요. 도시 구조가 섬과 본토를 다리로 연결한 형태인데 다리가 몇 개 안 돼요. 출퇴근 시간에는 5시간씩 막히는 게 일상입니다. 차 안에서 해결해야 할 일들을 해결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이게 매일 반복되는 일상이에요. 이런 극한 환경에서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남을까요? 모든 수단을 동원하죠. 합법적인 사업부터 시작해서 회색지대, 불법까지 경계가 모호해져요. 생존이 우선이니까 도덕적 기준이 흐려지는 겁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정전이 일상인데 발전기 돌리려면 기름이 필요해요. 근데 기름값이 비싸요. 그럼 어떻게 할까요? 송유관에서 몰래 빼온 기름을 싸게 사는 거예요. 불법인 거 모르는 게 아니에요. 하지만 그래야 가게 문을 열 수 있고 가족을 먹여 살릴 수 있어요. 이렇게 작은 불법들이 일상화되면 큰 범죄에 대한 저항감도 나아집니다. 경계선이 점점 무너지는 거죠. 이 도시의 또 다른 특징은 악착같이 버티는 문화예요. 뭐든 해서 돈을 벌어야 한다는 생각이 뼈에 박혀 있어요. 길거리에서 물건 파는 것부터 시작해서 온갖 부업을 다 합니다. 공무원도 월급만으로는 못 사니까 부업을 해요. 그런데 이런 생존 본능이 때로는 엉뚱한 방향으로 흘러가요. 어떻게든 돈을 벌어야 한다가 남을 속여서라도로 바뀌는 거죠. 특히 젊은 세대 사이에서 인터넷 사기꾼을 부르는 별명이 있어요. 이들은 사기를 범죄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머리 써서 돈 버는 비즈니스라고 여겨요. 과거에 서양 사람들이 우리 조상을 착취했잖아. 이제는 우리가 그들 돈을 가져오는 거야. 이런 식으로 합리화해요.
충격적이죠? 하지만 그들 입장에서는 나름의 논리가 있는 거예요. 실제로 인터넷 사기로 큰 돈을 번 사람들이 영웅 취급을 받기도 해요. 가난에서 벗어나 성공한 사람으로 보는 거죠. 이런 사기꾼들은 고급 외제차를 타고 다니고 비싼 옷을 입고 클럽에서 샴페인을 터뜨려요. 젊은이들 눈에는 부러워 보입니다. 반면에 정직하게 일하는 사람들은 여전히 가난해요. 선생님이나 공무원 월급으로는 제대로 된 생활이 안 되거든요. 그럼 젊은이들이 어떤 걸 선택하겠어요? 정부도 이런 상황을 알고 있지만 뾰족한 수가 없어요. 경제가 자원 수출에만 의존하다 보니 일자리가 턱없이 부족합니다. 공장도 별로 없고 농업도 낙후됐어요. 서비스업 대부분이 비공식 경제예요. 대학을 나와도 갈 곳이 없습니다. 젊은 층 10명 중 4명 이상이 놀고 있어요. 이런 상황에서 사기라도 안 치면 뭘 하고 살겠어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질문이 생깁니다. 이런 나라가 앞으로 세계에서 손꼽히는 인구 대국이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수십 년 뒤에는 인구가 지금의 2배 가까이 늘어날 예정이에요. 미국 전체 인구보다 많아지는 거죠. 지금도 청년 실업이 심각한데 인구가 2배로 늘어난다고 상상해 보세요. 정말 아찔하지 않나요? 나이지리아 정부는 이런 인구 증가를 기회라고 말해요. 젊은 노동력이 많으면 경제가 발전한다는 논리죠. 틀린 말은 아니에요. 실제로 엄청난 잠재력이 있거든요. 일단 시장 규모가 어마어마합니다. 2억이 넘는 사람들이 사는 나라면 어떤 사업이든 가능성이 크잖아요. 그래서 글로벌 기업들이 앞다퉈 진출하고 있어요. 세계적인 IT 기업들이 아프리카 전체를 노리면서 이 나라를 거점으로 삼고 있습니다. 금융기술 분야에서는 아프리카를 선도하고 있어요. 이 나라에서 탄생한 핀테크 기업들이 대륙 전체에서 주도권을 다 잡았거든요. 가치가 수십억 달러에 달하는 진짜 유니콘 기업들이죠. 음악 산업도 대단해요. 독특한 리듬의 음악이 전 세계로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이 나라 출신 가수들은 이미 글로벌 스타가 됐어요. 세계적인 음악 차트에도 오르고 유명한 상도 받고 있죠. 영화 산업도 놀라워요. 연간 제작 편수로는 세계에서 둘째가라면 서러워할 정도입니다. 할리우드보다 많이 만들어요. 기술이나 예산은 못 미치지만 아프리카 전체가 이 나라 영화를 봐요. 문화적 영향력이 엄청난 거죠. 축구도 빼놓을 수 없어요. 국가대표팀은 아프리카 최강 중 하나이고 유럽 명문 구단에서 뛰는 선수들도 많습니다. 이런 걸 보면 정말 문화 대국이에요. 인구가 많으니 시장도 크고 재능이 있는 사람도 많이 나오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이런 성공 사례들이 대부분 개인의 재능에 의존한다는 거예요. 시스템이나 인프라가 뒷받침된 게 아닙니다. 예를 들어 음악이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고 있지만 정작 국내에서는 콘서트 하나 제대로 열기 어려워요. 전기가 자주 나가고 치안도 불안하고 도로 사정도 엉망이거든요. 그래서 성공한 아티스트들이 해외로 나가버려요. 기술 산업도 마찬가지예요. 실력은 뛰어난데 기본적인 인프라가 부족해요. 정전이 잦고 인터넷 속도도 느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악조건을 뚫고 혁신을 만들어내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 정말 대단한 거죠. 하지만 이게 과연 지속 가능할까요? 개인의 노력만으로는 한계가 있잖아요. 국가 차원에서 교육을 개선하고 인프라를 깔고 제도를 정비해야 하는데 그런 면에서는 여전히 갈 길이 멀어요. 부패 문제도 해결되지 않고 있습니다. 국제 투명성 평가에서 항상 하위권을 맴돌아요. 이런 상황에서 인구만 늘어난다면 오히려 재앙이 될 수도 있어요. 일자리는 부족하고 젊은이들은 갈 곳이 없고 사회 불안만 커질 수 있거든요. 실제로 극단주의 테러 단체가 활개를 치고 있어요. 북동부 지역에서 수천 명을 죽이고 여학생들을 집단 납치하는 끔찍한 일들을 벌이고 있죠. 이런 단체에 가입하는 젊은이들의 공통점이 뭘까요? 교육 기회도 없고 일자리도 없는 절망적인 상황에 놓인 사람들이에요. 어차피 미래가 없다면 차라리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거죠. 남쪽에서도 비슷한 일이 벌어져요. 자원이 나는 지역에서 활동하는 무장단체들이 시설을 공격하고 외국인을 납치합니다. 이들도 결국은 우리 땅에서 나는 수익을 제대로 못 받고 있다는 불만에서 시작된 거예요. 가진 자와 못 가진 자의 격차가 너무 크니까 분노가 폭발하는 겁니다. 나이지리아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 정말 아프리카의 거대한 성공 스토리가 될까요? 아니면 인구 폭발로 인한 재앙이 될까요? 아마 둘 다일 거예요. 성공하는 부분과 실패하는 부분이 극명하게 갈릴 것 같습니다. 결국 나이지리아는 우리에게 하나의 거대한 질문을 던지고 있어요. 자원은 풍부하고 인구도 많고 재능도 넘치는 나라가 왜 제대로 된 시스템을 만들지 못할까요? 이 질문의 답은 단순하지 않습니다. 어느 하나로 설명할 수 없거든요. 250개 민족이 한 나라에 살면서 생기는 복잡함이 있어요. 종교 갈등이 있고 부족주의가 있고 자원에만 의존하는 경제 구조가 있죠. 식민 지배의 유산도 남아있고 내전의 상처도 아물지 않았어요. 이 모든 게 뒤엉켜 있습니다. 실타래처럼 꼬여서 어디서부터 풀어야 할지 모르는 상태예요. 그런데 정말 흥미로운 건 나이지리아 사람들의 생명력이에요. 이런 악조건 속에서도 끊임없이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고 있거든요. 세계에서 가장 복잡한 나라 중 하나이면서 동시에 아프리카에서 가장 역동적인 나라이기도 해요.
에너지가 넘칩니다. 좋은 방향이든 나쁜 방향이든 뭔가를 계속 만들어내요. 그래서 나이지리아를 보면 인간의 양면성이 느껴져요. 같은 사람들이 세계적인 음악을 만들어내면서 동시에 정교한 사기를 계획하기도 하거든요. 이게 나쁜 사람들이라서 그런 게 아니에요. 생존을 위해 모든 재능을 총동원하고 있는 거죠. 환경이 사람을 만든다는 말이 이렇게 잘 맞는 경우도 드물어요. 사기를 치는 청년들도 다른 환경에서 태어났다면 어땠을까요? 아마 그 창의력과 끈기로 대단한 사업가가 됐을 거예요. 실제로 해외로 나간 나이지리아 사람들 중에는 엄청난 성공을 거둔 사람들이 많아요. 미국이나 영국에서 의사, 변호사, 기업가로 활약하는 사람들이 수두룩하죠. 같은 사람인데 환경이 다르니까 결과가 달라지는 거예요. 우리가 나이지리아를 단순히 사기꾼의 나라로만 볼 수 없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 뒤에 숨겨진 복잡한 이야기들이 있거든요. 수백 년간 쌓여온 문제들이 있고 그 속에서 살아남으려고 발버둥 치는 사람들이 있어요. 쉽게 판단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앞으로 나이지리아가 어떻게 될지는 정말 모르겠어요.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이 나라가 계속 우리를 놀라게 할 거라는 거예요. 몇억 명의 인구를 가진 나라가 어떤 모습일지 상상조차 하기 어렵거든요. 지금과는 완전히 다른 세상이 펼쳐질 겁니다. 낙관적인 시나리오도 있어요. 젊은 인구가 제대로 교육받고 일자리를 얻으면 엄청난 경제 성장이 가능해요. 이미 기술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잖아요. 아프리카 전체를 이끄는 리더 국가가 될 수도 있습니다. 문화적 영향력은 이미 대단하고요. 음악과 영화로 전 세계의 존재감을 알리고 있죠. 비관적인 시나리오도 있어요. 인구는 폭발하는데 일자리는 없고 부패는 계속되고 갈등은 심해지는 거죠. 젊은이들의 분노가 폭발하면 사회가 불안해질 수 있어요. 이미 테러와 무장단체 문제가 심각한데 더 악화될 수도 있습니다. 자원을 둘러싼 싸움도 격해질 거고 아마 현실은 둘 사이 어딘가가 될 거예요. 일부는 성공하고 일부는 실패하겠죠. 도시와 시골의 격차는 더 벌어질 수 있어요. 글로벌 무대에서 활약하는 엘리트들과 하루하루 생존을 싸우는 서민들 사이의 간극도 커질 겁니다. 지금도 그렇지만 앞으로는 더 극단적인 양극화가 펼쳐질 수 있어요. 나이지리아의 성공이나 실패는 아프리카 전체, 나아가 세계 전체에 큰 영향을 미칠 거예요. 아프리카에서 가장 큰 경제이고 가장 많은 인구를 가진 나라니까요. 이 나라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 대륙 전체의 운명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성공하면 아프리카의 희망이 되고 실패하면 거대한 불안 요소가 되는 거죠. 어떤 사람들은 나이지리아를 보면서 인류의 미래를 본다고 해요. 젊은 인구, 자원 경쟁, 기후 변화, 종교 갈등, 기술 혁신.
이 모든 게 한 나라에서 동시에 벌어지고 있거든요. 미래의 세계가 직면할 문제들의 축소판이라는 거죠. 나이지리아가 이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하느냐가 다른 나라들에게도 교훈이 될 수 있어요. 결국 사기의 나라라는 오명 뒤에는 훨씬 복잡한 현실이 있었어요. 단순히 나쁜 사람들이 많아서가 아니라 수백 년간 쌓여온 구조적인 문제들이 있었던 거죠. 식민 지배, 내전, 자원의 저주, 민족 갈등, 종교 분쟁, 부패한 정치, 이 모든 게 얽혀서 지금의 모습을 만들었습니다. 그렇다고 사기를 정당화하는 건 아니에요. 피해자들의 고통은 분명히 실재하고 범죄는 범죄니까요. 다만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지 이해하려면 표면만 봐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 뒤에 있는 맥락을 알아야 해요. 나이지리아에서 날아오는 이메일을 받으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당연히 무시하셔야 해요. 하지만 이제는 그 이메일 뒤에 어떤 이야기가 있는지 조금은 이해하셨을 거예요. 극한의 환경에서 살아남으려고 발버둥치는 사람들, 잘못된 방향으로 재능을 쓰고 있는 청년들, 그리고 그 모든 것을 만들어낸 복잡한 역사가 있다는 걸요. 아프리카 최대 경제국이면서 사기의 본고장, 엄청난 잠재력을 가졌으면서 제대로 발휘하지 못하는 나라, 나이지리아는 정말 모순덩어리예요. 하지만 그래서 더 흥미롭기도 합니다. 앞으로 이 나라가 어떤 선택을 하고 어떤 미래를 만들어갈지 지켜볼 가치가 있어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새로운 이야기를 가장 먼저 만나실 수 있어요. 다음에 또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